의정부을 지역에 출사표를 낸 국민의힘 정광재 예비후보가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교통인프라 개선에서 일자리 유치 방안 등의 공약이 나온 가운데 고산동 물류센터의 전면 재구성을 위한 사회적 협의체를 만들겠다는 구상을 내놨습니다. 보도에 박영찬 기자입니다.
의정부을에 출마를 선언한 국민의힘 정광재 예비후보의 기자회견이 열렸습니다. 정 예비후보는 의정부 송산권역의 열악한 교통 상황을 지적하며 교통인프라 개선을 최우선 과제로 꼽았습니다. 서울로 출퇴근하는 시민들이 많은 것을 감안해 기업 유치를 통한 일자리 창출로 정주 여건을 확보하겠다는 청사진도 내놨습니다.
을 지역으로 팽창하는 과정에서 상당히 많은 교통 인프라가 열악합니다. 교통 인프라 개선을 최고의 공약으로 삼고 있고요. 또 하나는 자족성을 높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일자리가 만들어지고 기업들이 경제활동을 통해서 지역에 세금을 납부하게 됩니다.
고산동 물류센터는 전면 재구성을 골자로 한 백지화 방안을 밝혔습니다. 정 예비후보는 민주당이 의정부 시정을 관할하던 시기에 물류센터 문제가 비롯된 것을 강조하며 사회적 협의체를 구성해 정무적 해결 방안을 모색하겠다는 구상입니다.
고산동 물류센터 백지화를 넘어서 저는 전면 재구성을 추진하겠습니다. 이 문제는 민주당 시장 12년 그리고 민주당 국회의원 시절에 발생한 문제입니다. 이분들은 이 문제에 대해서 자기 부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해서 전면적으로 사업을 재검토하기 어렵습니다. 사회적 합의를 구성낼 수 있는 협의체를 구성하는 방식이나
공천에 대해선 자당 후보군과의 경쟁 관계를 언급해 향후 당내 경선 가능성에도 대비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당은 이기는 공천을 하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제가 상대 당 후보를 이길 수 있는 후보라는 인식을 심어주기 위해서 공천을 받기까지는 경쟁의 관계로 그런 관계를 유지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의정부을 지역은 더불어민주당 김민철 국회의원이 속한 곳으로 10일 기준 총 5명의 예비후보가 선관위에 등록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영찬입니다.